이방인도 함께 예배할 수 있다사 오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안식일 준수의 계명은 모세 율법의 근간을 이루는 십 계명 중 네 번째 계명으로 한 주의 일곱째 날에는 일하지 말고 휴식을 취해야 한다는 계명이다. 이 계명은 본래 하나님의 창조사역을 기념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이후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언약관계를 나타내는 표정이 되었다. 그런데 바벨론 포로시대 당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보편적인 죄악은 안식일의 파괴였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공평과 의에 대한 명령도 결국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 준수를 촉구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마음으로 안식일을 온전히 지킬 때 하나님께 예배하고 선을 행하며 악을 이기는 생활을 수행할 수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안식일을 말씀하시다가 갑자기 이방인과 고자를 언급하는 의도는 의문에 있지 아니하고 신령에 있음을 나타내기 위해서이다. 하나님은 사람을 형식이나 외모로 보시지 않는다. 이는 이방인과 고자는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들의 예배를 받아주시는데 유대인의 형식적인 예배는 받지 않으신다는 뜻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이 드리는 예배를 기꺼이 받으신다고 하심은 어느 무엇에 비할 수 없는 특전이다. 이는 드림, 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가능해지는 것이다. 즉 구속함을 얻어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증거이다. 왜냐하면 기꺼이 받으신다는 것은 교제와 교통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이사야 선지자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올바른 반응으로 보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하여 가장 멸시받던 대상으로서의 이방인과 고자를 언급한 것이다. 우리들은 본래 이방인들이다. 그러한 우리들이 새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합한 자들이 되었다. 곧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다. 그러므로 안식일이 어떻게 해서 주일로 발전했으며 어찌하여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지 그 신령한 의미를 알고 철저히 지켜야 한다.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십 절 타락한 지도자들을 가리켜 소경으로 표현하고 있다. 이는 지도자가 타락하면 영적 분별력을 상실한다는 의미이다. 그러므로 그들은 선악과 정사에 대해 판단을 하지 못한다. 마땅히 백성의 진실된 요구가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며 설사 안다고 해도 그것을 실행할 결단력이 없다. 어느 것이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참된 길인지 분간을 하지 못한다. 이러한 자는 마치 소경이 소경을 멸망의 문으로 인도하는 것과 진배없다 하겠다. 지도자가 타락하면 그 최후의 형국은 결국 자기의 사욕을 충족시키는 데에 있다. 그러므로 이 같은 지도자는 차라리 개라고 부르는 것이 도리어 합당할 것이다.